우리 딸기 어쩌다 다쳤어? 니네 엄마 뭐하고 너 다치게 만들었대?
으휴. 과일에 얼음 넣고 좀 갈아봤어. 속 좀 가라앉을 거야. 마셔봐.
괜찮네.
앞으로 한동안 못 먹을 텐데 어쩌지?
동수 씨, 나 할 얘기가 있어. 우리 애기 나중에 낳으면 안 될까?
뭐?
우리 아직 자리도 못 잡았고 모아둔 돈도 없는데 당분간 우리 둘이 죽어라 뛰어야 하잖아. 근데 내가 배부르면 가게 나가기도 힘들 거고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. 아기는 천천히 가지자고.
그래서 아기 지우자고?
동수 씨, 동수 씨,
모란 씨, 나 지금까지 돈 없어도 그게 불편은 했지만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살았어. 앞으로 내 미래가 있으니까, 꿈이 있으니까. 돈 없다는 게 이렇게 비참한 건지 몰랐어. 돈이 없어서 생긴 아이를 못 낳는다는 게 말이 돼?
동수 씨,
내 자신이 너무 못나 보여서 견딜 수가 없어.
동수 씨.
아니, 아니 니들은 왜 우거지 상들을 하고 있어? 어머? 이게 백서방 왜 저래? 니들 싸웠니? 아, 무슨 일인데 그래?
하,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으니까 묻지 마.
얘 좀 봐. 지 엄마한테 말 못할 게 뭐가 있다고 묵비권이야?
하, 나 지금 너무 괴로우니까 말 시키지 좀 말라고.
지집애가 왜 큰소리 치고 난리야? 고민이 있으면은 엄마한테 털어놔야지. 이거 뭐 돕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
엄마가 알아봐야 동수 씨 구박밖에 더 하겠어? 지지고 볶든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만 그냥 모른 척 해줘.
저 지집애 말하는 거 좀 봐. 어? 아, 나만큼 사위를 이뻐하는 장모가 어디 있다고 걸핏하면 구박한대? 이래서 정말 내리사랑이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고 하는 거야. 응? 잘해줘도 그래.
그런 일 있었으면 나한테 전화하지 그랬어.
많이 다친 것도 아니고 당신도 일하느라 바쁘잖아요.
아무리 바빠도 내 가족일 내가 몰라서 되겠어? 당신도 많이 놀랐겠네.
심장이 얼어 붙는 줄 알았어요.
우리 딸기 지금 자?
네, 아까부터 자요. 놀랬을까 봐 병원에서 처방해줬는데 그 약 먹더니 계속 자네요.
안정제라서 그렇겠지. 잠깐 가서 딸기 보고 올게.
할머니, 이 사람 집에 없어요?
새애기 아까 들어왔는데 방에 없어?
주방에도 없고 방에도 없고.
그래서 어디 나가진 않았을 텐데.
주민이 저 딸기 방에 있어요?
아니, 딸기 방에요?
아니 얘가 아까 들어와서 줄곧 이 방에 있었던 거야?
아니, 왜 여기서 자고 있지?
어, 아까 딸기가 다쳤다고 그랬더니 와봤나 보다. 아이고, 그래도 조카가 걱정이 되긴 된 모양이네.
자기야, 자기 일어나 봐. 어?
잘 봤어?
예, 네 방에 올라가자. 왜 불편하게 여기서 이러니?
아, 내가 왜 여기 있지?
술을 마셔요?
아무리 불만이 있어도 그렇지, 어? 어른들 모시고 살면서 그래도 되는 거냐고.
죄송합니다.
아휴, 집안일을 제대로 하기로나 마음 씀씀이가 이쁘기로나 어딜 다니는지 말도 없이 나가고 집안의 모든 식구들이 저를 응, 꼭 참고 봐주는 거 알기나 하는지 모르겠다.
이거 뜨거울 때 드세요.
근데 당신 오늘 딸기까지 데리고 주란이 작업실에 왜 간 거야?
도시락 갖다 주러 간 거라니까요.
단지 그것 때문에?
사실은요. 주란이 좋아하는 남자 있는 것 같다고 했잖아요.
응.
아무래도 눈치가 거기서 같이 작업하는 사람 같더라고요.
그래?
아니 웬일로 주란이가 보온병에 국을 담아가는데 누군가 갖다 주라는 것 같아서 그냥 오늘 한번 핑계김에 가본 거예요.
그래서 그놈 만났어?
아직 진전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주란이 혼자 호감 갖고 있는 정도?
어떤 놈인데 주란이가 호감을 가졌을까?
근데 그 사람이 오늘 딸기를 구해준 거예요. 그 사람 아니었음. 아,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.
우리 딸기 구해준 사람이 그놈이란 말이지?
네. 근데 저 병원에 급하게 가느라 변변히 인사도 못하고 왔어요. 한번 찾아가서 정중하게 고맙다고 하려고요.
그러지 말고 집으로 한번 부르는 게 어때?
집으로요?
어떤 사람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딸기 구해줘서 고맙기도 하고 겸사겸사 한번 만나보지 뭐.
그러실래요?
그럼 내일 주란이한테 한번 데려오라고 해야겠다.
<laughs> 그래요, 그럼.
그만 들어가 자자.
아, 먼저 가세요. 저 이것 좀 치우고 갈게요.
내일 치워. 오늘 안 치운다고 벌금 내는 거 아니야. 자, 갑시다.
아, 이거.
아유, 좀 일어나 봐. 내가 콩나물국 끓여놨어. 아, 일어나서 한술 떠야지.
생각 없어요.
아이, 사람. 아, 당신이 이렇게 기운 빼고 누워있는다고 뭐 달라지는 것도 없잖아.
아휴, 아휴.
아, 그리고 정 안 되면은 저 시험관 아기도 있다며.
내가 두 사람이 사이가 좋으면 왜 이러겠어요. 안 그래도 안 좋은 일이 줄줄이 생겨서 우리 세빈이가 지금 죄인일 텐데 이번 일까지 알려지면 얼마나 기가 죽어서 살겠느냐고요.
우리 한서방이 설마 그러겠어.
아휴, 그 불쌍한 것이 지금 얼마나 괴로울까.
아, 소용없으니까 일어나서 밥이나 먹자고. 우리가 기운을 차려야 세빈이 힘들 때 그래도 도와줄 거 아니야.
난 생각 없어요. 아휴,
아, 그러지 말고 좀 일어나. 어? 아유, 아유, 참. 여보, 여보 일어나. 아유,
아유 참나. 아유 싫다는데 왜 이래요?
아유, 그러지 말고 자, 일어나, 일어나. 자, 자, 아유, 아유,
아유, 아유 이거 좀 나요.
아, 자, 자. 아이고, 자, 아유, 이게 저 간이 맞나 모르겠네.
아니 근데 콩나물 색깔이 왜 이래요?
간장을 넣었더니 색깔이 그렇게 되네.
누가 콩나물국에 간장으로 간을 해요? 소금을 넣어야지.
아, 그런 거였어? 아니, 난 당신이 저번에 미역국 끓일 때 간장을 넣길래 국에다가는 다 간장을 넣는 줄 알았지.
그리고 마늘도 좀 넣고 파도 송송송송 다져서 넣어야지. 이게 뭐예요? 밍밍하게.
아, 그런 거였구나. 아니, 근데 당신 잔소리 하는 걸 보니까 아직 기력이 살아있나 보네.
안 그래도 기운 빠져 죽겠는데 꼭 이런 것까지 내 손을 빌려야겠어요.
아이, 그래서 내가 당신 없이는 못 살잖아.
치, 입에 침이나 바르고 얘기해요. 순영이 외숙모 살랑살랑 한 번만 나타나면 그냥 정신을 하나도 못 차리면서.
아, 사람 참. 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아.
어제 술은 누구랑 마신 거야? 지금 자숙하고 있어도 될까 말까인데 술까지 마셔야겠어?
미안해.
누구랑 마신 건데?
혼자 마셨어.
안 그래도 지켜보는 눈도 많은데 꼭 처신을 그런 식으로 해야겠어?
미안해. 미안하다고.
그리고 오늘 잠깐 나와.
왜?
나랑 병원에 같이 좀 가보자. 대체 뭐가 문제라서 애가 안 생기는 건지 좀 알아보게.
병원에 가려고? 나 오늘 몸이 좀 안 좋은데.
이따 전화할 테니까 나와. 그리고 차 타러 가기 불편하면 내 차 두고 갈 테니까 타고 나와.
저기 자기야.
어떡해, 큰일 났네.
주란이 선배라는 사람 있잖아요. 말 나온 김에 오늘 저녁에 초대했으면 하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요?
나도 저녁에 시간 괜찮아.
그럼 주란이한테 물어보고 준비해야겠네요.
그러지 뭐.
저, 그 사람 오면 어? 꼬치꼬치 물어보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냥 딸기 구해준 사람만으로 대하라고요. 당신이 관찰하는 눈으로 쳐다보고 있음 밥이 넘어가겠어요?
아주 별걸 다 참견하고 있어요.
아이, 참. 당신이 워낙 눈치가 빵 다니니까.
눈치 빵단 출근할 테니까 집이나 잘 지키세요.
<laughs> 알았어요.